새 차를 구매하시고 차가 막상 출고일이 다가왔다. 그러면 가장 고민스러운 부분이 썬팅 필름을 뭐 하느냐, 어떤 필름으로 썬팅을 할 것이냐, 예, 이런 문제가 대두가 되죠. 선택의 순간이 아, 오게 됩니다. 아. 자, 필름을 좀 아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사실 이 대목에서 상당히 어, 고민스러운 어, 부분이 발생이 됩니다. 무슨 필름을 할지 딱 막상 고르자니 방향성은 다 잡아놨는데 또 어떤 브랜드를 할까, 가격대는 어떻게 할까, 이렇게 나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일반 사람들이 나눠놓은 그 어떤 등급 같은 것들 있잖아요. 삼천만 원 이하인 차와 또 삼천만 원부터 한 육천만 원대까지, 육천만 원에서 일억, 일억 이상인 차들, 이렇게 네 가지로 제가 임의로 다 분류를 해놓고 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다른 브랜드의 뭐 어떤 라인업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리자면 어, 너무 시간이 많이 갈 것 같아서 저희 브랜드만 놓고선 보겠습니다. 사람마다 자, 썬팅 필름의 어, 그레이드 필름을 어떤 거 선택하냐의 기준은 딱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가치 기준에 따라서 그 필름을 선택하고 그 브랜드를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썬팅 필름은 제가 몇 차례 설명드렸다시피 제이의 눈이다, 제이의 홍채다 라고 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광학적인 특성이 약한 필름을 시공하고 십 년 운전한 사람과 고성능 고사양 필름을 어, 광학적인 어떤 요소도 적용이 된 어, 편안한 필름을 십 년 하고 다니신 분의 눈의 건강은 조금 다르지 않겠나, 최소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하나의 단편적인 예고요. 여기에 대한 가치 기준은 어, 시청자분들께서 판단하시는 겁니다. 굉장히 이거는 주관적인 요소일 수 있습니다. 저라면은 삼천만 원 밑에 그레이드 차라고 하면은 반사와 비반사가 있는데 저는 그냥 비반사 펜더 필름을 추천을 드립니다. 글라스틴트의 라인업 구성을 보면은 펜더 필름이 제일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서 그 펜더 필름의 카피 문구를 보시면 다른 스탠다드 필름과는 달라요 라는 카피 문구가 있어요. 예, 이 카피를 쓴 사람은 저고요. 자, 다른 회사 제품들의 제일 하위 필름들은 열차단이 보통 아예 없거나 사십 퍼센트부터 시작을 합니다. 펜더 필름은 기본 육십 퍼센트입니다. 육십 퍼센트에서 최고 많이 나가는 게 칠십오 퍼센트까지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다른 회사의 제일 하위 그레이드 필름이 아닙니다. 성능이 굉장히 상향 평준화 되어 있는 게 저희 글라스틴트 필름 제품군의 특징인데, 저라면은 열차단도 웬만큼 되는 펜더 필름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제 말이 다 맞진 않지만 어, 좀 무난하게 준수하게, 그러면서도 기능은 중간 그레이드부터 하겠다. 또 가격도 펜더 필름이 승용차 기준으로 전면 유리와 측후면 유리 시공했을 때 가격이 육십만 원입니다. 어, 좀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에서 펜더 필름을 추천을 드립니다. 조금 더 욕심을 내자면은 최근에 펜더 S 제품이 나왔습니다. 조금 더 광학적인 특성, 선명도를 부각시킨 필름이죠. 자, 비반사가 반사 필름만큼 더 선명하지 못하, 못하다? 아, 사실 조금은 미세하게 맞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보완한 필름이 펜더 S 제품입니다. 예, 광학적인 특성이 굉장히 강하죠. 또 이거는 시공하는데 굉장히 좀 편리성이 있어요. 어떤 작업자가 시공을 하더라도 평균적인 시공 품질이 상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어, 펜더 또는 펜더 S 제품을 선택하시면 어, 좋지 않겠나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돈을 조금 쓰고 싶다. 자동차도 이천오백만 원, 삼천만 원대에서 한 오천만 원 정도 되는 어, 자동차를 갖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 뭐 C클래스, 오 시리즈, 삼 시리즈, 제네시스, 케이 파이브 정도 되는 차다. 그 정도 된다 그러면 비반사 필름은 로데, 그 다음에 반사 필름은 선셋이 있습니다. 로데 장점은 가장 연한 오십 퍼센트에서부터 가장 진한 오 퍼센트까지 열차단이 똑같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필름이 블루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아서 미세하게 보여지는 어떤 그 사물의 느낌이 자, 블루 필름일수록 약간 선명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 비반사 필름 중에서 상당히 선명하고 열차단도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서 비반사 필름으로는 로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자, 반사 필름은 그 정도의 열차단 성능을 갖고 있고, 또 내 차는 검정차야, 내 차는 또 다크 그레이야, 유리만큼은 좀 밝게 갔으면 좋겠다. 반사인 선셋과 비반사인 로데를 권해드립니다.
여쭤봐도 될지 모르겠는데 차량 판매량을 보니까 올해, 올해 제일 많이 팔린 차가 포터 투예요.
네.
뭐 많이 하나요? 그 포터 같은 상용차들도 썬팅을 많이 하나요?
예. 자, 포터차는 아, 주로 낮에 운전을 합니다. 그죠? 짐을 싣고 다니고 하죠. 빛을 가장 많이 보는 시간대, 태양이 가장 높이 떠 있는 시간대에 운행할 가능성이 가장 많은 차가 포터차. 차를 뭐, 어, 싼 차, 중간, 그 다음에 비싼 차로 다 나누는 게 아니고, 이거는 좋은 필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포터일수록. 최소한 펜더보다는 로데나 선셋을 하시는 게 더 맞지 않겠나, 예, 생각을 합니다.
썬팅 다 하시는데 보통 포토 타시는 분들이 아, 쿠폰 썬팅을 그냥 그대로 하시는 경우가 아마 대부분인데, 어, 화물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많이 뜨거워요. 고생스럽잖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화물차 운전, 어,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조금 더 투자하세요. 일단 사람이 건강하고 눈이 건강하고, 예, 쾌적해야지 되지 않겠나. 예, 그게 최우선 아니, 아니겠나. 그런 분일수록 조금, 어, 좋은 그레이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음 E클래스, S클래스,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제네시스, 예, 지팔십 같은 차들. 아니, 난 좀 좋은 거 하고 싶어. 로데 펜더로도 충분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반사는 레이니 블루, 그 다음에 비반사는 산타나 제품을, 어, 추천드립니다. 자, 레이니 블루는 일 년 전에 런칭해서 글라스틴트 레이니 블루를 검색하시면 결과물들의 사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아, 반사 필름이면서 컬러 필름입니다. 예, 블루 컬러가 파란색으로 보이는 블루 컬러가 아니라 은은한 블루 컬러, 예, laminated glass를 표방을 했죠. 자, 비반사에서 선명함의 끝이 어디야? 또 열차단 구십 퍼센트 이상 뭐가 있어? 글라스틴트 찾으신다면 최근 삼 개월 전에 런칭한 산타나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이 제품, 예, 이 포스터죠. 아, 다 필요 없고 반사 잘 모르겠고 해본 적 없고 비반사 중에서 그냥 검증된 게 뭐야? 그런 부분에서 가장 최신 버전의 필름이 산타나라고 단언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필름이 다 있어. 이게 반사 필름이야? 운전석에서는 반사 필름인지 아닌지 전혀 구분이 가지 않는 필름이 레이니 블루입니다. 열차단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레이니 블루와 산타나는 승용차 기준으로 전면과 측 후면이 가격이 대략 백삼십만 원 언더로 시공하실 수 있는 필름입니다. 그리고 일억 이상 되는 차, 아, 요거는 좀 최고로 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글라스틴트의 십 년 이상 된 스테디셀러 제품이, 아, 슈어죠. 그 제품이 이 년 전에 슈어 X라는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나왔고 지금 슈어 제품은 단종이 됐습니다. 열차단을 더 올려놨어. 구십육 퍼센트까지. 그것도 전 농도에서 검증이 돼 있죠. 그동안 시공 레퍼런스가 십사 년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슈어를 시공한 최고 그레이드의 차량들의 레퍼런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다 싫고 제일 좋은 비반사 필름이 뭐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슈어 X를 하시면 됩니다. 열차단도 높여놨고 광학적인 특성도 최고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필름에 대한 내구성 십사 년 동안 검증이 됐습니다. 더 말이 필요 없죠. 근데 이것의 가격이 산타나하고 큰 차이는 없어요.
전면, 측후면 승용차 기준 백오십만 원입니다. 전통적으로 글라스틴트, 어, 중에서 가장 유명한 필름이 뭐냐? 슈어엑스. 그만큼 매니아층이 형성이 돼 있고 검증된 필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뭐 각 차종의 가격별로 다 분류는 해놨지만 이것은 아주 주관적인, 어, 내용일 수 있고요. 제 경험에 의하면은 삼천만 원짜리 차를 타시는 분도 슈어엑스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가성비를 생각해서 칠천만 원, 팔천만 원짜리 차인데도 불구하고 어, 중간 로데 정도만 하면 되겠다라는 분도 계셨습니다. 이것은 시청자분들이 차를 받았을 때 아, 필름에 대한 등급에 대한 성능에 대한 가치를 얼만큼, 어, 인지하고 인정해 줄 것이냐에 따라서 선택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차량 그레이드별 필름의 추천 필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앞으로 선택하시는데, 필름 선택하시는데 아, 충분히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을 아직, 어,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영상을 보시는, 어, 썬팅 시공점 사장님들께서 내 샵에 와서 같이 이야기도 좀 나눠보고 시공도 같이 해봤으면 좋겠다. 또 거기에 대한 열정이 있으신 분들, 저와 같이 영상 속에 나와서, 어, 같이 함께 하면은 즐겁겠다 라는 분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